응. 응. 야옹아, 일로 내려오는 건 안 돼. 아. 아이고, 아이고, 잠깐만. 괜찮나? 응? 이 사료 이거는 맛이 없지. 처방사료인데. 처방사료 맛없지. 괜찮나? 어, 괜찮나? <laughs> 여기가 좋나? 여기 안 들어가고. <coughs> 좁네, 좁아. <clears throat> 바구니를, 아, 이것 때문에 놔둬야 되나? 하, 진짜 좁네. 선, 선생님, 여기 바구니를 놔둬야 돼요?
어, 빼드릴까요, 혹시?
얘가 바구니에 들어가서 자던가요?
네, 거기 잘 자요.
이, 이 스크래치 너무 좁아가지고. 아, 바구니에 들어가네. 아이고, 잘했다. 아이고, 잘했다. 괜찮나? 양아. 어, 대답하는 거야. 어, 괜찮나? 응? 안 답답하나, 이거 내 카라. 어, 그래. 빨리 집에 가자. 이 모래가 들어갔다, 야옹아. 잠깐만, 이거 빼줄게. 빼줄게, 빼줄게. 어, 집에 가자, 빨리. 알았지? 그래, 집에 빨리 가자. 내 카라. 내 카라를 계속 하고 있어서 힘들겠구나. <clears throat> 어쩔 수 없어. 음, 어쩔 수 없어요. 갇혀 있어도 어쩔 수 없어. 그래. 엄마 목소리 들려줄까? 아이고야, 이 네 카라 너무 힘들겠다. 엄마 목소리 들려줄까?
그래, 좀 쉬어. 너무 불편하겠다. 처방사료. 응, 알았지? 알았지? 응. 나중에 들려줄게. 집에 가서 많이 들려줄게. 이건 또 왜 시큼해? 응? 얘 밑에 왜 시큼해? 뭐 묻었어? <laughs> 응. 아이고. 이거 왜 시큼해? 응? 이따 밥 나오면 많이 먹어. 처방식 나오면 알았지? <laughs> 내일 또 올구만. 어, 그래, 내일 올게. 알았죠? <laughs> 눈 떼줄까? 알았다. 내일 올구만. 간다. 아이고야. 이거 깻잎 이거 여기 올려놓고 있어. 여기 여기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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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이렇게. 응, 응. 알았지? 간다 간다 간다. 애들 밖에 애들 밥 주러 가야 된다. 굶다 굶고 있다 지금. 빨리 나왔자 우리 야옹이. 알았지? 응. 그 밑에 여도 시작하면 또 그렇네. 내일 보자. 내일 보자. 아이고, 발이 안 떨어지네, 아, 때문에. 어, 그래. 발이 안 떨어져. 내일 보자. 이따 맛있는 거 먹어. 응, 알았어. 응. 발이 안 떨어진다. 발이 안 떨어져. 내일 왔구만. 응. 내일 보자.
리리 없나, 리리? 짱아 왔어요. 엄마 목소리 들었어요. 리리는? 리리야! 리리가 어디 갔노? 짱아 괜찮나? <laughs> 짱아야, 비명 지르더만. 나무야. 그래, 겨울만 좀 버티자. 알았지? 어, 리리 왔어요. <laughs> 리리야, 오냐. 어여 오거라. 밥 먹을 기라고. 뭐야, 갖고. 구내염 애들이 많아가지고 자꾸 더 주게 되네. 집 애들은 집 애들보다 더 잘 먹는다. <laughs> 밖에 있으니 불쌍하니까. 마더캔, 인도어 파우치, 닭가슴살, 베이비 사료. 가자, 이거 짱아야. 그래, 짱아야. 올라가서 먹어. 어, 자, 짱아. 어, 얼른 먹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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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. 자, 나무야, 꼭지야. 꼭지. 나무, 일로 와. 리리도 주자. 얼른 먹어. 어, 안 돼. 리리 거 뺏어 먹으면 안 돼. 어, 리리 얼른 먹어. 먹어야 사는데 어떻게 해. 그래도 꾸역꾸역 먹어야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완두가 있었구나, 완두야. 완두 이리 와. 아이고야. 자다 엄마 소리 듣고 나왔나. 보석이는? 보석이 못 봤나, 완두야. 아이고. 에, 어디 갔나. 보석아. 아이고, 아이고. 야. <laughs> 완두야. 후레쉬가 없네. 보석이 못 봤나?
쓰레기. 보석아! 응? 가는 길에 만났네. 응? 가자. 못 만날 뻔했어요. <laughs> 가자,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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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만날 뻔했어.